거의 저는 포기한 포기한 상태입니다.
오케이. 줌 한번 당겨.
음,
오케이. 포커스.
포커스.
아, 오케이.
오케이. 앞에 달려 있잖아요.
십육 일.
십육 일.
뭐예요 그거?
뭐예요?
액션 캠.
진짜요?
몇 개 있어요, 카메라가?
신기한 거 계속 생겨나네?
어, 오늘 그거 아니야? 야식 사업?
맞아요.
뭐냐?
비밀입니다.
아, 비밀이야?
아침에 누구 모자이크 해놨잖아요.
맞아요. 와서 받아가셔야죠.
여섯 시 반?
네.
네.
어, 오늘 마지막이니까.
와서 받아가셔야죠.
어, 먹으러 가야겠다.
뭐 진짜 열심히 편집하시, 진짜 열심히 하시네요.
테트리스. 요즘 영상 많이 올라오지 않냐?
네, 저 다 봤어요.
창고?
어.
일, 이 학번 다 봤어요.
오케이, 이제 다음, 다음 반납으로 간다.
애독자.
구독, 구독해놔서 자꾸 떠, 유튜브에. 아, 진짜요? 안녕히 계세요.
어. 두두두.
형 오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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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나 이거 오케이? 오케이?
오케이. 이거 안에 dead cat이랑 다 있는 거지. 네, 케이스.
콩
위장 여러분.
아, 이거는
아, 오케이. 됐다.
내가 다른 데서 빌렸는데.
씨에프 카드로 다 있는 거지.
네, 여기다 넣어놨어.
아, 오케이.
여기도 있어.
아, 얘는 케이스가 없구나.
네.
오케이. 코스. 매직 암. 링 두 개.
보여요?
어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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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돌려주세요. 바, 바, 반대.
아, 이거 원래 꼬들꼬들하고 여기도 꼬들꼬들하지?
어, 그러네.
아, 내가 다 찍어놨다고. 우리가 그런 게 아니라고. 기술자 검사 완료.
어, 그래. 오케이. 수훈이 팔 떨어진다. <laughs> 죽는다. <laughs> 그러니까.
일부러 일부러.
겹쳤네.
모니터 박스
<clears throat> 그거 놔줘. 필름기어 놔줘.
다 봤어요?
어.
어디다
와이어리스? 여기. 어, 박스. 이거 없는 게 그거밖에 없네, 그럼? 저 모주?
응.
모주 한 개?
랑 이거부터 체크.
뭐야 이거?
아니.
아, 어, 다 있어. 달리는 저기 갖고 오니까.
너 이거 이거 왜 빠졌어, 홍주야?
뭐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.
아니 여기 있는데?
어?
야, 야 러시아 사람이야 여기?
이사인가?
러시아 사람 왔어. 러시아 인포 한번 보여줘.
문이나 열어주세요, 강의실.
어디요?
맥신.
아, 맥시. 아, 저 홍주야 열어줄 거야.
에어비앤비에 뭐 모두 몇 개 올렸어요?
이거 그거는 기숙사도
뭐 일단 두 군데 전화해보고.
네.
그래, 전화부터 해보자.
연락되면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.
네. 만약에 거기 둘 다 없다면 하나 사오겠습니다.
응.
이게 많은데 뭘.
토실토실한 놈으로 사와야 돼.
어, 또
아니.
총장님이.
어, 진짜로?
형님 나가실 준비하고.
네. 무슨 씨엠비도 온다며 내일.
아, 기자도 온다.
아, 그런 걸 왜 찍으세요?
휠 것 같아 그러면.
아, 참된 유튜버.
음, 이 모든 게 다 컨텐츠거든. 아, 이거는 올리면 안 되겠다.
왜요?
나중에 다 알고 여기로 들어오면 어떡해. 여기 보안이 허술하다는. 그라시아스.
너무 잘. 너무 스키. 너무 잘.
미쳤어 진짜. 아니 저 이거 견적 빨리 내고 가자.
아 그래. 난 세팅.
팔백만 원짜리 일 인 방송 스튜디오.
근데 아이맥을 달라니 참.
아니 이거는 맥봉에 맞으면 어쩔 수 없.
여기 뽕 맞은 사람 있잖아. 뽕 맞아가지고.